반갑습니다. 오늘은 신차 케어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냥 첫 세차라고 할게요. 국산차 같은 경우는 출고센터에서 바로 탁송 내지는 인도되기 때문에 수입차에 비해 깨끗한 편이죠. 수입차는 바다를 건너서 평택국제자동차 부두로 들어오는데요. 이때 이제 평택 주변에 이제 위치한 제조사별로 PDI에서 보관 검사를 하고, 그리고 국내 딜러사에 운송되는 형태로 대부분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간혹 국내 인증 문제로 PDI에서 묶여 있다가 차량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풀리는 경우도 생기고요. 요즘 요 앞전에 있었던 지방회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인기 없는 차종은 장기간 오래 몇 개월 동안 이렇게 보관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차량을 인도받으면은 수입차는 신차지만은 국산차만큼 깨끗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요즘은 꼭 그렇지만 또 않습니다. 제조사별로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출고 품질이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처음 디테일링 샵을 이렇게 찾는 고객님들은 지인 소개나 아님 신차 구입 후 이렇게 찾게 되는데요. 차량을 구입하기 전에 연락 주시는 분도 계신가 하면 출고일이 이제 확정되고 난 뒤에 연락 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출고 후 한두 달 정도 운행하다가 첫 세차를 하기 위해 연락 주신 분들도 계시는데 가장 많은 비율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 이고요. 고객님께서 한 달 전에 차량을 출고하시고 첫 세차를 하기 위해 예약을 해 주셨습니다. 먼저 차량이 입고되면 외부 그리고 실내 상태를 확인부터 합니다. 물론 신차뿐만 아니라 케어하기 위해서 입고되는 모든 차량들을 다 동일하게 이렇게 외부 그리고 실내 상태를 점검하죠. 외부는 전체적으로 차량을 한 바퀴 돌아가면서 상태를 파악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차량을 케어할지 이렇게 판단하기 위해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딜러분을 통해서 틴팅 그리고 유리막코팅, 생활보호 PPF를 시공했다고 합니다. 확인을 하니까 도어컵에는 영상이 보시듯이 도어컵에는 시공된 그 PPF가 미처 이렇게 마무리되지 않아 보였는데요. 이게 커팅을 하기 위해 남겨두었다고 저는 생각되는데 설마 이게 끝은 아니겠죠. 그리고 몰딩 쪽은 신차 출고 시에 붙어있던 그 필름지를 제거하고 난 뒤에 본드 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뭐 스티커 제거제로 이렇게 간단히 지우면 되는 것인데 유리막 코팅을 시공한 분이 조금만 더 신경을 써 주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실내는 비닐 그리고 전장 작업 후 이렇게 미처 치우지 못한 전선이 보이는데요. 이 차량의 경우에도 뭐 그래도 작업하신 분이 좀 치웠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통 케이블 타이나 비닐 테이프 등을 치우지 않는 분도 계시니까요. 그에 비해서는 좀 깨끗한 편이죠. 그리고 안전벨트 클립에 고무줄이 있는데요. 생각외로 많은 차량들이 그대로 고무줄을 제거하지 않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시공 일반 케어를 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 대부분 많습니다. 이런 신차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점검을 확인하고 바로 실내 케어부터 진행을 합니다. G80 care는 저도 처음인데 실내에서 이 파노라마 선루프를 보고 좀 순간 당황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 이 한 뼘도 안 돼요. 저는 좀 당황 처음이었습니다. 저는 틴팅 시공일을 기준으로 해서 신차 이제 첫 세차를 하는 걸 2주로 이렇게 권해드리는데요. 그래야지 2주 동안 이 필름지가 어느 정도 경화도 되고 해서 데미지가 덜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앞에 전면 틴팅 같은 경우 더 심하죠. 이제 외부 케어를 하고 사전에 확인했던 이제 몰딩 쪽 본드 자국을 제거해 드렸고요. 출고 전에 고객님께 도어컵에 대해서도 시공업체에 방문해서 커팅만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요즘 흔히 말하는 딜러표 틴팅, 유리막 코팅을 못 믿어서 신차 패키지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용 후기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업체 선택을 하셨으면 합니다. 물론 저는 신차 패키지 서비스를 하지 않고요. 오직 디테일링만 하고 있는데요. 차는 신차일 줄 몰라도 결코 깨끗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아두었으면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그나마 깨끗한 편이라고 생각되네요. 오늘 오전에 이렇게 치과에 갔다 왔는데 아직 이 붓기가 빠지지 않아서 발음이 부정확한 점 죄송스럽고요. 뭐 평소에도 발음이 좋다는 생각은 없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